네, 시스템 운영부 주요 업무에 대해 간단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인천공항고속도로 내에서 그 설치 운영 중인 교통관리 시스템 및 요금징수 시스템 등의 고속도로 운영 관련 시설물과 가로등 및 그 터널 등 등의 전기 시설물에 대한 유지관리 운영을 담당하고 있으며, 설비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광통신 및 네트워크, 이러한 시설물에 의해 자동으로 축적되는 그 전산 데이터를 수집하고 각종 주전산기에 의해서 가공되어지는 관련 데이터베이스 등을 관리하는,
이번 영종대교 안전시설물 보강에 가장 중점을 뒀던 부분은 무엇인가요?
최근 그 사회적으로 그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그 아이오티, 즉 그 사물 인터넷을 그 고속도로 교통관리 시스템에 최초로 적용을 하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장에 설치된 그 안개 시정 센서라든가 또 풍속 센서 등이 감지한 그 감지 데이터는 주변에 설치된 안전시설물과 내부 광통신망에 의해 재난관리 매뉴얼에 정의, 의해서 정의된 단계별로 반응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는 그 고속 영종대교상에 추가로 설치된 더블유아이에스, 즉 기상정보 시스템 삼 개소에서 발생되는 기상정보 센서에 의해 수집된 기상정보, 안개라든가 강풍 등의 그 데이터를 근본 설치된 안전시설물, 그 브이엠에스라든가 또 브이에스엘에스, 안개 시선 유도 등 위험 경보 알림이, 비상방송, 차단막 등의 실시간으로 전달해서 그 자동으로 안전시설물이 반응함으로써 운전자의 안전운전을 유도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본에 구현한 그 운영 방식은 기상 악화로 인해 시정거리가 좋지 않거나 차량이 운전에 영향을 주는 센서 값에 의해 브이엠에스 및 브이에스엘에스 등의 안전시설물이 자동으로 작동하여 운전자에게 정보를 전달하는 신개념 시스템을 적용했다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당사의 그 재난관리 안전 매뉴얼에 기술된 기상 단계별 심각도에 따라서 자동으로 시설물들이 반응하는 시스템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른 곳과 대비되는 영종대교만의 그 안전시설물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당사는 그 요번에 그 국토부하고 또 경찰청 그리고 도로교통공단 등 유관기관 간의 협의를 통해 가지고 고속도로 최초로 그 고속도로 운행 속도를 가변적으로 제한할 수 있는 가변형 속도 제한 표지판이라는 그 브이에스엘에스라는 그 거를 그 방향별로 일정 간격, 즉 그 팔백 미터에서 일 킬로미터 이 그 일정 간격으로 그 방향에 다섯 개소씩 열 개소를 설치 완료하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는 그 국내 처음 적용한 사례로서 경찰청과 도로교통공단, 당사 간 태스크포스 팀이 구성되어 육 개월간 시범 운영할 계획입니다. 기상 악화에 따라서 그 가변형으로 차량이 그 고속도로 운행 속도를 제한시킬 수 있는 가변형 속도 제한 표지판을 일정 간격마다 설치하여 하여 운전자에게 안전속도, 그 안전운전 속도 정보를 기상 상황과 연계하여 자동으로 알려주는 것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영종대교 그 양방향 갓길에는 안개 시선 유도 등을 오십 미터 간격으로 총 이백일 개를 설치하여 안전운전에 도움이 되도록 하였는데, 안개에 의한 시전거리 변화에 따라서 그 자동으로 그 안개 시선 유도 등의 밝기가 조정, 조정되도록 해서 운전자의 안전운전을 유도하는데 그 일조를 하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그 운전자에게 알려주는 정보를 알려주는 도로 전광 표지판을 영종대교 진입 전 네 곳에 설치하여 운전자에게 그 안전운전을 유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그 영종대교에 진입하면 전 구간에 걸쳐서 사이렌과 호루라기 등의 그 시끄러운 경고음을 발생시켜서 그 위험 신호를 운전자에게 전달하는 위험 경보 알림이를 네 곳, 그리고 엘이디 경광등을 아홉 곳을 추가로 설치 및 그 비상방송이 자동으로 그 송출해서 그 함께 그 주의 운전에 대한 경각심을 효과적으로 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영종대교 내에 긴급 상황이 발생하여 그 영종대교 상부 또는 하부의 차량 진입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기 위한 교량 진입 차단 설비 또한 설치를 완료하였습니다. 이러한 시설물들은 모두 고속도로 최초로 고휘도, 고강도 의 그 풀 칼라를 적용하여 운전자의 시인성을 한층 높인 것이 특징입니다.
이 외에도 그 인천국제공항고속도로 상에 추가로 설치된 안전물, 안전시설물은 안개시정 표지판 십사 개소, 노면 돌출 표지 팔 개소, 여기에는 이제 그 도로상에 노면에 표기된, 노면 병기된 그, 그 이제 표지판이 그 열네 개소를 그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 안전시설 그 모든 부분에서 그 한 단계 향상된 안전시설물을 그 보강하였습니다.
도로 종합 관측 시스템이 탑재된 차량이 눈에 띄는데 이거는 어떤 기능을 갖고 있는가요?
예, 도로 종합 관측 시스템은 그 이동하는 그 기상 종합 관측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천 그 공항 고속도로에는 총 연장 길이가 사십 점 이 킬로미터가 되거든요. 그래서 현재 설치된 기상 관측 시스템이 총 여섯 개소의 그 이제 더블유에스, 즉 기상정보 시스템이 있는데, 그 여섯 개소를 가지고 사십 점 이 킬로미터를 그 이제 근 고속도로 전체에 대해서 기상정보를 관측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다고 판단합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그 국내 도로 운영기관 최초로 이동형 그 기상 관측 시스템을 도입하였습니다. 그 인천공항고속도로 그 어느 곳이라도 안개, 강풍 등 기상악화가 발생하면 그 도로 종합 관측 시스템을 탑재한 차량을 기상 악화 지역으로 즉각 이동하여 기상 상태를 측정하고 이동형 기상 정보를 온라인으로 그 교통정보센터에 전달해서 시스템에 즉각적으로 반영하고 그 이 반영한 내용을 도로 점검판 등의 정보를 제공해서 운전자의 안전운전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도로 종합 관측 시스템에서는 시정거리, 또 풍속, 풍향, 노면 온도, 습도 및 그 노면 상태와 이슬점 온도까지 측정 가능해서 향후에 동절기에는 그 제설 작업 시 매우 요-, 용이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올해 안개로 인한 사고가 일어났었는데 사고 이후 보강된 대처는 어떤 것이 있나요?
어, 이월 십일일 날 사고 이후에 각 그 자연 재난 상황 단계별로 조기 대응반을 구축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조기 대응반이라 하면 그 재난 상황을 그 저희가 관심, 주의, 경계, 심각 총 네 단계로 구분해서 상황 발생 시에 그 골든타임이라는 그 삼십 분 이내에 모든 것을 처리할 수 있도록 그 신속한 조기 대응을 하고자 그 본사 전 직원 및 그 협력사 직원을 대상으로 상황반, 복구반, 지원반 등으로 운영하는 것입니다. 특히 그 안개 상황은 현재 기상정부의, 기상청의 기상정보로는 그 예측이 불가하여 전 지역이 아닌 그 일부 지역에 갑작스럽게 생기는 특성을 감안하여 우리사 자체 기상정보 시스템을 활용해서 시정거리가 일 킬로미터 이하부터 적극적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안전관리 및 업무에 있어서 어려운 점은 무엇이 있나요?
지금 인천공항고속도로를 관리하고 있는 그 도로관리청으로서 안전관리 업무는 매우 중요한 업무 중에 하나지만 관련 법규에 따라 그 고속도로 이용객에게 안전운전을 요청하는 캠페인이나 전광판을 활용한 그 문안 표출 등 계도 활동 외 적극적인 단속 활동, 활동을 할 수 없는 입장입니다. 고속도로를 이용하시는 모든 분들께서 교통법규를 준수하시고 도로관리청인 저희, 저희의 정확한 고속도, 고속교통정보 전달 및 안전시설물의 주기적인 관리가 함께 이루어지면 시너지 효과는 극대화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고속도로 이용 시 도로 이용자들이 두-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아, 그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신데, 안개 뭐 또는 강풍 등의 기상 악화 시는 가급적이면 졸음 쉼터라든가 휴게소에 잠시 들러서 운행을 하지 않도록 하는 게 최상의 방법입니다. 그래도 하나 주의할 점이라고 한다면 차량의 전조등과 비상등 그리고 안개등을 기본적으로 점등하고 본인 스스로가 차량 안전을 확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안개 발생으로 인해 확보되는 시정거리가 백에서 이백오십 미터까지 나온다면 규정 운행 속도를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속 운행하여야 하며 백 미터 이하의 그 시정거리가 나올 경우에는 규정 운행 속도를 오십 퍼센트 이하로 그 감속하여 안전 운행을 하시라는 겁니다. 이렇듯 그 위험한 그 운전을 계속할 수 없다면, 그 없다고 판단된다면 가장 먼저 만나는, 만나게 되는 졸음 쉼터 또는 휴게소에서 안개가 소멸될 때까지 차량 운행을 멈추시, 멈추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독자나 고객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자동차는 그 우리 일상에서 없어서는 생활이 안 될 정도의 매우 요긴한 교통수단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모든 고객분들께서 아시는 사실이지만 이러한 자동차는 우리 생활에 활력소를 주는 수단이긴 하지만 도로 운영 중에는, 주행 중에는 정해진 운행 속도를 지키지 않을 경우 무서운 흉기로 변한다는 사실입니다. 자동차 주행 중 안전속도는 반드시 지키시고 기상 악화 시는 잠시 운행을 멈추시어 삶의 질을 한층 높일 수 있었으면 좋을 듯 합니다. 저희 인천공항고속도로에서는 안전시설물 보강 등 고객의 안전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공항 방문 또는 영종도 지역 여행 시 안심하고 많은 이용 바랍니다. 감사합니다.